운전자들이 가장 많이 단속되는 도로교통법 위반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. 오 위. 신호위반. 승용차 기준 과태료 육만 원, 벌점 십오 점. 황색 신호에서 속도를 내는 습관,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. 사 위. 속도 위반. 과태료 삼만 원에서 십사만 원, 벌점 최대 육십 점. 제한속도 이십 킬로미터 초과부터 단속. 특히 과속카메라 구간 주의하세요. 삼 위. 운전 중 휴대폰 사용. 과태료 육만 원, 벌점 십오 점. 운전 중 통화, 문자, 내비 조작은 단속 대상. 블랙박스 신고가 많다고 하네요. 이 위. 불법 주정차. 승용차 기준 과태료 사만 원에서 십삼만 원. 횡단보도, 소화전, 버스 정류장 근처 불법 주정차는 단속 일 순위. 일 위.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. 과태료 칠만 원, 벌점 십 점. 보행자가 건너려 할 때 반드시 일시정지. 안 하면 바로 단속됩니다. 무심코 하는 위반이 과태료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이제부터 안전운전 습관 꼭 지키세요.